Merkete.
남북 관계를 위하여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샘이 솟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꽉 막힌 남북 관계를 올려드리며 간구합니다. 첫째, 북한이 핵을 폐기함으로 모두가 사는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전도서 칠 장 십이 절에 “지혜도 보호하는 것이 되고 돈도 보호하는 것이 되나 자식이 더욱 아름다움은 지혜는 지혜 얻는 자의 생명을 보존함이니라” 말씀하신 여호와여, 북한이 체제 유지를 위해 핵 폐기는 고사하고 더욱 증강하는데 전력 투구하는 악행을 고발합니다. 북한 당국이 핵무력을 고수한 채 대북 지원만을 원하는 계략에서 떠나도록 주님의 강한 손으로 다스려 주시고, 이를 통해 굶주림에 허덕이는 북한 주민들에게 살 길이 마련되도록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둘째, 남한의 위정자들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성과 창출을 위해 남북관계 개선을 조급해하거나 서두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삼 절에 “정녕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필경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절하리라” 경고하신 말씀으로 간구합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성과를 위해 조급하게 서두르기 전에 남북한의 진정한 도움이 되는 상황이 무엇인지를 충분히 살피는 지혜와 안목을 갖도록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우리 정부는 먼저 북한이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하고 서해 공무원을 사살 및 소각하는 등의 악행을 시인하고 사과하는 일을 요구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다음 정권에서도 견지할 수 있는 탁월한 남북관계 정책이 되어 결국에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셋째, 남한 적화야욕을 이루고자 한미연합 군사훈련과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하는 북한의 계략과 도모가 결코 서지 못하게 파하여 주옵소서.
예레미야 십팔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시며 그 죄를 주의 목전에서 도말치 마시고 그들로 주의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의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말씀으로 기도합니다. 이십 년 이상 세계 기독교 박해국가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탄압하고 있는 북한이 그 악행에서 떠나기는커녕 더욱 강력한 탄압을 자행하면서 방어를 위한 한미 군사훈련 중지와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하는 계략과 도모를 주의 강한 손으로 파하여 주시고 남한 적화야욕을 위한 저들의 계략에 도리어 저들이 걸려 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북한의 주장에 동조하는 남한 내 정치와 각 분야에서 포진되어 활동하는 세력들의 도모 또한 서지 못하게 주님이 드러내 주시고 저들의 뜻이 서지 못하게 막아 주시옵소서. 넷째, 한반도 평화를 방해하는 주변 강국들의 악한 계략을 파하여 주옵소서. 시편 삼십오 편 십 절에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자 누구리요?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말씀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 강국들의 내정 간섭이 더욱 노골화되는 상황을 올려드리며 간구합니다. 무엇보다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주변 강국의 정세를 정확하게 알고 그에 따른 외교 전략과 관계를 추진해 갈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외교 관계는 더욱 적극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이 나라 발전에 저해되는 국가의 도모에 대하여는 과감하게 단절하는 결단도 갖게 하옵소서. 주변 강국의 힘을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이 나라를 발전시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각 분야에 포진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섯째, 현재 북한의 심각한 경제 상황이 북한의 굳게 닫힌 문이 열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린도후서 칠 장 구 절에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말씀으로 굶주림으로 허덕이는 북한을 위해 간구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시작되면서 굳게 닫힌 북한의 정책으로 인해 지난 유월 김정은마저 식량 위기에 직면했음을 시인하는 작금의 상황이 도리어 북한 체제가 무너져 내리는 강력한 단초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북한의 문이 열려 모든 주민들이 자유로이 복음을 듣고 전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언 삼 장 십이 절 말씀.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과 같이 하시느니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